안녕하세요, 노리입니다. 오늘은 수목원으로 왔습니다. 가볼게요.
올라가죠. 계속 줄기가 X자로 이루어졌는데 저는 여기 지날 때마다 이 X자로 구성된 이 줄기를 보면서 아, 이 워싱턴 야자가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기 자신을 이렇게 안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 보이더라고요. 몬스테라가 많이들 키우시는데 걔는 꽃도 안 피고 열매도 안 맺혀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. 꽃도 안 피고 열매도 안 맺힐까요? 맺힙니다. 그리고 몬스테라 열매는 먹을 수도 있어요. 자, 요 안쪽에 있는 게 꽃인데요. 이쪽으로 와서 보세요. 바나나가 이렇게 생긴 이유예요. 얘가 수분돼서 나중에 수정이 되면 이렇게 바나나가 열리는데요. 바나나 포엽이 떨어지면서 바나나 수정된 게 보여지고 또 다른 포엽이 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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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돌려놔듯이 바나나가 지금 열려있는 거예요.
오늘은 아스파라거스를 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화분을 눌러요. 옆에다 놔둬요. 이 하나를 다른 화분에 넣는 거를 놔요. 흙을 넣어요. 아스파라거스를 넣어볼게요. 그 다음에 흙을 채워주세요. 한 번 더 눌러줍니다. 예쁜 돌로 장식해줄게요.